안녕하세요 여러분, 못생긴 씨입니다. 네 여러분. 돈 뺏고 학교 폭력을 하면은 이 뚝배기 브레이커가 찾아가서 진짜 뚝배기를 깨버릴 수도 있으니까 백혈병을 앓고 있는 한 아이에게 찾아갈 겁니다.
건강해져서 이제 공부 같은 것도 열심히 하고.
를 알기는 정말 옛날부터 알았죠. 얘가 활동했을 때부터. 뭐 SNS 되게 오래 했으니까. 제 또래 애들 중에 유하면은 모르는 사람은 없죠. 얘가 툭 하면은 막 기부를 하는 거예요. 막 걔 있잖아, 기부봉사하는 애 라고 하면 또 알아요. 아, 걔.
자기는 괜찮으니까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 앞장섰습니다.
도와주러 가기로 했습니다.
저기 다 얼마예요?
봉사하러 외제차를 타고.
멋있네요.
어디든 달려가 어려운 사람을 도왔습니다.
정산 좀 할게요. 그리고 뭐지, 병원비는 정산했고요.
네. 저런 도움이 절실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선행으로 유명한 유 씨. 그가 봉사활동에 매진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2014년 암에 걸린 유 씨는 인터넷에 글을 올렸습니다.
암? 암이라고 했죠, 지금?
네.
가난한 형편에 수술비조차 마련하지 못하는 상황.
아, 아버지도 암으로 돌아가셨다고요.
아.
유 씨의 사연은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다고 합니다.
이 안타까운 청년의 사연에 사람들은 십시일반 수술비 모금 운동을 시작했고 무사히 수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평생 봉사하며 살겠다고 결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 하기 전까지는 뭐 없었어요. 아무것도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제일 가난했어요.
자신도 겪어봤던 가난이기에 사람들을 도왔고 이를 자신의 SNS에 올렸습니다.
밥도 못 해드리고 난방도 안 되는 차가운 방에서 돌아가시게 하셨어요.
사람들은 이런 그에게 열광했고 그 인기에 힘입어 화장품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금액이 5시간 만에 팔린 액수라고 합니다.
어이구.
좋은 소식은 제 유튜브를 보시던 구독자분 중 한 분이 명품 백화점에 순차적으로 납품을 해주시고 케어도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드디어 100만 명이 구독하는 유튜버가 됐습니다.
저 100만 유튜버만 받을 수 있는 버튼이죠?
저건 아무나 못 받아요.
불편 끼쳐드리지 않는 영상 제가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는 더욱 열심히 봉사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그의 행보를 응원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걔는 천사였죠. 정말 그 멋있는 애였죠. 가정사도 저렇게 불우하고 근데도 불구하고 남을 돕잖아요. 이미지가. 장기 확장에 있어서 저한테는 되게 딱 맞는 적임자였죠. 저희 마케팅 어떤 홍보 수단으로서.
자신이 대표로 재직하던 회사의 홍보 모델로 유 씨를 눈여겨보고 있던 지난 3월, 기적과 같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게다가 당장 저에게 뭐 돈을 빌려주실 수 있고 도와주실 수 있는 사장님이 계십니까? 그럼 자기는 뭐든지 하겠다. 뭐 약간 요런 뉘앙스로 제가 술 먹다 말고 형님 제가 꼭 가야 됩니다. 나 얘 오늘 꼭 잡아서 나 얘랑 같이 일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회사 단기간에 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난 유 씨와 밤늦도록 얘기를 나눴습니다.
평소에 같이 일하고 싶었던 사람 만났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쵸.
그리고 유 씨는 대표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대표님, 저는 유튜브 수익이 한 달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적어도 500, 600만 원씩은 나옵니다 하고 하면서 본인이 지금까지 매달 받았던 유튜브 그 수익 정산된 걸 보여주면서 저한테 3억만 빌려주시면
아하.
이 유튜브 수익을 이자로 주겠습니다.
대표는 고민 끝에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어쨌든 100만 유튜버니까 믿고 했겠죠.
그런데 3억을 빌려준 지 얼마 되지 않아 유 씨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대표님, 어제 3억 받은 게 부가세를 생각 못하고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다.
어?
저보고 3천만 원을 좀 더 넣어주실 수 있냐.
또?
그래갖고 잘 끌어다가 보내줬어요, 돈을.
아이고.
부가세요?
수상하지 않나요?
그 이후 유 씨는 지속적으로 돈을 빌려달라며 연락해왔다고 합니다.
대표님, 제가 대표님한테 빚을 갚아야 되는데 화장품 파는 거 말고 갚을 길이 없습니다. 유튜브는 수익도 안 나오고 있고. 그러니 발주 비용을 빌려주십시오라고 하면서 통장으로 6억을 빌려갔어요.
이야,
근데 갑자기 그 다음날 말을 바꾸면서 그 6억은 아내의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한 돈이고 3억 6천만 원을 더 빌려주십시오.
에? 어휴, 너무 끊임없는 요구인데요?
저렇게 많이?
화장품 회사 핑계를 대며 수차례 돈을 빌려갔습니다. 빌려준 돈의 액수가 점점 커지자 대표는 결정을 내립니다.
어떤 결정일까요?
너무 많이 들어갔다 싶었을 때 그냥 화장품 회사하고 유튜브 소유권을 옮겨오고 인수를 해야겠다가 그래서 생긴 거예요.
얼마나 줬어?
35억.
어,
35?
35억이요?
어,
이야,
대표가 인수를 결심한 이유는 매출액 때문이었습니다.
아,
어.
금액은 꽤 많이 되네요.
이러니 35억이 큰 돈이겠냐고요. 이 인수하는데. 두 달 해갖고 8억 팔아먹었네요. 8억 5천.
괜찮네요.
그러네요.
인수할 만하네.
유튜브 채널과 화장품 회사를 인수한 이후에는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처럼 보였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입니다. TV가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함께 콘텐츠도 제작하며 사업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아.
그런데
아, 대표님 이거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폰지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누나가 이 사실을 처음 알려준 사람이에요.
누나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나인데요.
네?
아, 네. 누나, 친누나인데 늦은 시간에 진짜 죄송합니다.
아, 누님 분이 계셨구나.
이번에 제가 <laughs> 네, 사고를 좀 친 것 같은데 개인 채무 때문에 뭐 사람들이랑 얽혀있나 봐요.
네.
지가 벌린 일을 이제 수습할 수가 없으니까.
와, 근데 35억 갖고도 수습이 안 되는 정도로 벌려있던 건가요, 그러면?
어쨌든 채널을 사셨으니까 이용해서 이제 수익을 내셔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유 씨와 가족들은 유 씨가 투자 사기를 당해 돈을 모두 잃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근데 대표님도 이거 처리 안 하시면 곤란하실 텐데요. 막 사고 친 게 있는데 뭘 대표님 협박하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얘 이미지 날아가면 대표님도 피해 보시는 거 아닌가요? 화장품 회사도 인수하셨고 뭐 유튜브도 뭐 하는데 없으면 그것도 의미 없는 거 아시잖아요.
자기 이미지를 위해서 변제를 해달라는 거죠, 지금.
결국 대표는 유 씨 대신 거액의 빚을 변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전 저기 다 합쳐서 15억이요?
이야. 그리고 이번에는 믿어줄 테니까 앞으로 조심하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걸려온 한 통의 전화.
혹시 뭐 한테 뭐 개인 투자자 돈으로 회사에 투자가 들어간다는 거 관련해가지고 들으신 내용 있으실까요?
그 5월 20일 날 님으로 제가 돈을 보냈거든요.
그 돈 다시 돌려달라고 다시 지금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다시 그대로 보냈는데 혹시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아시는 바가 없으세요?
아, 이거 뭐야?
아, 잠시만요.
네.
아, 저 지금 정말 손 떨리거든요.
원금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원금 들어가면은 쓰실 거 딱 남겨두고 다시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말이 됩니까 저게?
대표가 입금해준 사실을 확인한 다음에는 다시 자신의 계좌로 돌려받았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에겐 대표의 전화는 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선행의 아이콘, 100만 유튜버의 배신. 인터넷은 떠들썩했습니다. 유 씨는 빌린 돈을 주식과 도박에 탕진했다고 했습니다. 충격적이라는 반응 중에 눈에 띄는 댓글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 이게 결혼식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의 줄임말인데 아마 결혼 자금을 피해 보셨나 봐요.
안녕하세요. 결혼 준비에 사기까지 당해 정신이 없다는 지원 씨. 유튜버 유 씨와는 오래 알고 지낸 사이랍니다.
더 열심히 봉사를 하겠다. 그런 모습을 보고 참 예, 좋은 사람이구나. 그 이후로도 몇 번 만나게 되면서 친해졌죠.
작년 8월 오랜만에 연락해온 유 씨. 돈을 빌려달라는 갑작스러운 부탁에 지원 씨는 흔쾌히 응했다고 합니다. 결혼 자금까지 빌려주었지만 결국 유 씨는 돈을 갚지 않았습니다.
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왜냐면 저는 곧 써야 되는 자금이었기 때문에 막막했어요, 진짜.
배신감 같은 게 좀 크셨겠어요?
엄청 컸죠, 진짜. 네가 사람이라면 나한테 연락해라라고 제가 했거든요.
하루아침에 믿음을 저버린 남자. 사람들은 왜 그를 그토록 믿었을까요?
그런 프레임이 있잖아요. 착하고 100만 유튜버에 열심히 사는 친구다라는 그런 프레임이 저한테는 있었기 때문에 아마 모든 피해자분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100만 유튜버에다가 선행의 아이콘이라 하고 자신은 100만 유튜버다. 국민이다.
유튜브 속 그의 모습이 진짜라고 생각했습니다.
유튜버가 많은 사람들한테 표현을 할 때 이거죠. 난 너밖에 없어. 난 너무 불쌍한데 이 불쌍한 내가 너밖에 없어를 강조하기 위한 스토리라인이 쫙 항상 똑같았던 거예요.
지난 4월 화장품 회사를 인수하고 난 후 대표는 유 씨로부터 금붙이를 받은 적이 있답니다.
아버지 유품입니다. 이런 거 나한테 왜 주냐. 막 지혜 막 역경을 막 얘기하면서 이게 내 심장이다. 이건 내 심장 같은 거다.
이야.
그때 그걸 딱 건네는데 뭐라 해야 될까요? 일을 하고 싶었던 유가 지 심장을 나한테 건네네. 되게 오글거릴 수 있지만 이거는 되게 간절한 사람이 받았을 땐 전혀 다르게 해석이 돼요.
그렇죠.
아, 내 심장이다. 심장 막혔다.
좋은 선택일 것이다. 뭐 이런 거겠죠.
대표는 그 순간 진심으로 감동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것도 지 딸내미 돌잔치 때 본인의 딸의 돌잔치에서 받은 거를 아버지 유품으로 둔 거 앞에서 저한테 준 거죠.
아이고.
대체 그의 진심은 무엇이며 어디까지가 거짓말인 걸까?
이거 진짜 인증 안 받으면은 막 미백에 도움되고 주름에 막 도움되고 이런 단어를 쓰면은 형사처벌 받습니다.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죽고 싶어하는 아들을 위해 어머니는 화장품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년간 어머니께서 진짜 발로 뛰면서 연구를 해서 레시피를 짜서 만들어주신 게 바로 이 로션이에요. 네.
전문적으로 그 화장품을 제조할 만한 어떤 그 지식이 있는 분들은 아니거든요, 사실은. 자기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이제 사업을 하려고 그렇게 광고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도. 화장품에 대한 품질에는 전혀 문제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또 다른 피해자 민성 씨는 아직도 그를 만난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3억을 빌려주면 유튜브 수익금을 주겠다며 접근해온 유 씨.
와.
월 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한테 이제 좀 확신을 주기 위해서 그 자기 회사 그 사이트 그런 계정 비밀번호를 알려줄 정도로
아하.
관리 사이트의 비밀번호까지 알려줬기에 믿었답니다.
저런 믿음이 가죠, 사실은.
그렇죠.
유 씨는 돈이 많다는 자랑도 일삼았습니다.
지금 회사에 왔다 갔다 했고 나니까 100억이더라고요.
와.
나중에 가수금으로 해가지고 제가 슈퍼카 하나, 새 차는 못 해드려도 중고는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슈퍼카 해준다고? 와.
올라간대. 올라간대.
가족 명의의 고급 승용차만 여러 대였다고 합니다.
와.
피해자 하늘 씨도 그에게 자랑을 들었습니다.
저한테 본인 계정만 팔아도 뭐 30억이다, 집이 얼마다, 차가 얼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기 이제 통장 내역 같은 거 그런 것도 막 이렇게 보여주고.
하지만 무엇보다 용서하기 힘든 것이 있습니다.
저희 누나도 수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또 거기서 공감대 형성을 하는 거예요. 우리 누나도 아팠고 자기도 아팠고 너무 공감이 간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희 누나가 암 수술하고 후에 있을 치료로 받을 보험비가 있어요. 그 돈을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해서 돈을 받는 게 어떠냐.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사람들이 믿었던 그의 모습은 그저 가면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유 씨는 올해 5월과 6월 두 번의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첫 번째 글에서는 투자 채팅방에서 사기를 당해서, 그리고 두 번째 글에서는 도박으로 돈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두 차례의 글에서 모두 자신의 정신질환으로 고통받아 왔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솔직하게 얘기한 거죠. 제가 봐도 5월에는 거짓말이었고.
저 말은 다 진실이 아닐 것 같다. 약간 이런 의심이 들었었죠.
전문가는 유 씨의 입장문을 어떻게 볼까요?
일단은 지금 파국적인 결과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회피 심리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본인의 책임은 전혀 없다. 또 본인이 도박 중독이나 주식 중독에 대해서는 일말의 후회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본인이 공황장애라든지 조울병이라든지 이런 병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 초래된 것이다. 이렇게 남 탓 또는 병 탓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 씨는 피해를 입은 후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할 말이 없었던 게 저 도박 주식
아, 유 씨가 통화를 해온 거네요.
제가 안 돌려드리려고 그냥 누나 돈을 결혼 생활 자금을 그렇게 탕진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제가 잃어버린 돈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였고요. 차라리 저도 죽을까 싶다가 죽으면 피해자들 원금 회복 어떻게 해요? 누나도 결혼 원금인데.
자수를 했다라고 했었잖아요.
네.
약간.
자수를 하러 왔다니까 고소인이 있어야 접수가 된다라고 경찰서에 돌려보내서 왜 자수를 하려고 그러는데 안 받아주시는지 모르겠다면서 이렇게 올렸다고.
3주간 자수를 했는데 받아주지 않았다.
3주간 자수를 저희한테 계속 와가지고 자수를 했는데 저희가 안 받아주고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마지막에 5월 27일 날 이제 1억 4천만 원을 입금하게 되면서 그게 이제 제 피해 금액이 됐거든요. 고스란히. 제가 입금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잠수를 탔어요. 핸드폰이 계속 꺼져 있었어요. 제가 입금을 한 날.
처음에 뭐 한두 번은 깔끔했는데 그 후로 점점 액수를 크게 요구를 해요. 지저분하게 줬다 뺐다 줬다 뺐다 하면서 마지막에 들어가게 된 돈이 1억 5,500이고 저의 경우에는.
어렵게 유 씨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네, 실화탐사대 송관석 PD입니다.
아, 네, 누군지 압니다. 일단 경찰서 가서 저도 지금 파일 정리하고 이런다고 지금 바쁘거든요. 뉴스 기사 내용 그대로 그런 상태이고 왔다 갔다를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료 정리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 이게 또 전화로 <laughs> 얘기하기 좀 그렇네요. 제가 날짜는 정했으니까 장소를 제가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작진은 꼭 유 씨의 입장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겠다던 유 씨는 마지막까지 답이 없었습니다.